이렇게 잡아요. 그 다음 크로스를 이렇게 잡으세요. 둘 다. 왼손 잡고 오른손 잡고. 이렇게. 만약 이 다리 가까이 있으면은 걸어서, 걸어서 이렇게 잡으세요. 걸어. 이렇게 걸어 잡으면 돼요. 그 다음 왼손을 짚으면서 옆으로 걸어가요. 그리고 머리로 여기 밀 거예요. 그리고 손을 이렇게 쭉 뻗어주세요. 뻗어주면서 밀어주면 팔꿈치가 이렇게 쭉 밀려요. 이렇게 여기까지 가서 남북을 더 가세요. 왼쪽 무릎 꿇으면서 이렇게 하고 이 사이, 이 knee shield 앞에 오른쪽 골, 무릎을 대면서 엉덩이 등을 대요. 그래서 뒤로 밀어서 상대방 가드 패스까지 앞으로. 이 크로스 그립 잡고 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 하나, 둘 이렇게 잡고 이렇게. 그 다음 무릎 꿇으면서 앞쪽으로 밀어줄 때 이 그림 잡으세요. 이거. 다리가 안 껴져 있으면 이게 잡으세요. 그 다음 엉덩이 대면서 뒤로 밀고 다시 다리 돌려. 다리가 가까우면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크로스 그립 이렇게. 왼손 잡고 오른손 잡고. 나 머리 갖다 대면서 왼무릎 꿇으면서 옆으로 밀어주고 오른손 쭉 밀어주고 오른쪽 다리가 여기 앞에 와야 돼요. 지금 여기서 꿇으면 knee shield가 앞에 막어요. 그래서 약간 남북까지 가셔야 돼요. 자, 무릎 꿇고 밀어주면서 상대방 옆으로 가면 그때 안 누르면서 이거 한번 시작해요. 시작! 네, 다가가면서 하프가 잠겨요. 이렇게. 네, 여기 잠기고 보시면 이게 knee shield가 돌아요. 이게 뒤에 있으면 여기 골반 여기 붙이면서 보세요. 언더를 하고 이렇게 등대게 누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여기서 어드밴티지 딱 수 있습니다. 네. 지금 할 거예요. 이거 knee shield가 없을 때 이렇게 없으면 이 골반을 이 상대방 골반에 갖다 대요. 이 골반을 여기 갖다 대요. 이 손은 위에서 겨드랑이를 이렇게 파야 돼요. 이렇게 하고 내 머리를 상대방 얼굴 앞에 갖다 대요. 그 다음에 왼쪽 무릎이 왼쪽 무릎이 이 허벅지 허벅지 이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이 허벅지 골반 앞에 여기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이 엉덩이하고 이 어깨 닿을 때까지 좀 굴려요. 이렇게 이렇게 굴려줘요. 그 다음 왼발을 양쪽 다리를 무릎을 떼요. 발가락은 땅에 대고 무릎을 떼면서 머리를 땅에 대면서 엉덩이 들어 올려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 올리고 왼쪽 다리를 이분 이 다리 사이에 있는 허벅지에다 이렇게 갖다 대요. 이걸로 밀면서 무릎을 빼. 오른쪽 무릎 깽깽이로 빼. 다시 한번. 이 오른발이 깽깽이로, 깽깽이. 그래서 무릎이 빠지면 무릎으로 배꼽을 눌러.
누른 다음 왼발을 펴. 그 다음에 오른쪽 무릎을 이쪽으로 낙하시켜. 땅에다가. 땅에 낙하시키면 오른쪽 엉덩이를 복부를 눌러요. 이제 이 오른 무릎이 상대방 무릎까지 슬라이드 하면서 엉덩이가 땅에 닿을 때까지 슬라이드 해요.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 땅에 닿을 때까지. 엉덩이 땅에 닿아요. 그 다음 이 다리가 위에 있는 다리, 이 위에 있는 다리 허벅지 무릎을 밀어요. 안쪽에 있는 무릎을. 봐요. 여기 안쪽에. 그 다음 밑에 다리 밀어줘요. 그러면 무릎발 빠져요. 여기 있지 말고 앞으로 나와. 이 다리가 이렇게. 이걸 밀었던 다리를 디뎌주고 이렇게 앞으로 나와요. 이 다리 빼. 그 다음 여기에서 이대로 있으면 안 돼요. 엉덩이 빼고 무릎을 넣어요. 이렇게 무릎이 들어온다. 이렇게 엉덩이로 밀어야 돼. 허벅지를. 이 어깨랑 이 엉덩이 갈 때까지 이렇게. 그럼 이분이 힙, 힙 스킵이 안 돼. 이제 이거 열어주고 왼쪽 골반을 여기다 겨드랑이 갖다 대면서 이 어깨가 땅에 닿을 때까지 눌러요. 이 어깨 땅에 닿을 때까지 눌러줘. 람 사이드. 자, 이 무릎이 뒤에 있어요. 이렇게. 이게 앞에 있고 이렇게 앞에 있을 때랑 뒤에 있을 때랑 약간 달라요. 이게 있으면 여기 골반을 여기 갖다 대. 이 골반을 여기다 갖다 대면서 이게 겨드랑이 파고 왼무릎을 이 골반을, 그리고 이 어깨하고 이 엉덩이 닿을 때까지 무릎 꺾기를 해요. 이쪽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무릎 꺾기. 그 다음 발가락 땅에 대고 머리를 땅으로 대면서 깽깽이 이렇게 원상 복귀하듯이 이렇게 올라와. 무릎을 조여요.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다리가 안 올라와요. 여기에 쓰면 무릎이 들어올 수 있어요. 나비로. 이렇게. 그래서 이 다리를 살짝 조여요. 이렇게. 허벅지를 조여줘. 이 상태에서 왼쪽 발등을 이 허벅지 위에다 갖다 대. 밀면서 무릎을 빼. 오른쪽 무릎이 빠지. 깽깽이로. 다시 해보세요. 그 다음 무릎을 배로 눌러. 오른쪽 무릎 배 누르면 왼발 뒤로. 오른쪽 무릎을 땅에 떨어뜨리면서 굴려. 다시. 그 다음에 엉덩이를 땅에 대면서 무릎을 무릎으로 빠져. 왼발로 밀고 아랫다리 밀어주고 오른발 빼. 그 다음에 이 엉덩이로 허벅지 밀어서 등대게 만들어요. 등이 닿으면 골반 열어주고 겨드랑이 열어주고 골반을 갖다 댄 상태에서 이 어깨를 눌러줘. 누르면서 사이드. 쉽죠? 시작. 크레이지. 자, 이렇게 무릎이 막았어요. 아까 무릎이 없을 때는 여기 골반 바로 갖다 댔죠. 여기 몸을 이렇게 갖다 대는데 무릎이 막으면 갖다 댈 수가 없어요. 이거 허벅지가 막으면. 그래서 이 손을 이 사이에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넣고 여기 허벅지에 가까운 그립을 잡아요. 또는 무릎 그립을 잡아요. 둘 중에 하나. 중간하지 말고, 중간을 하지 말고 관절 쪽에 있는 그립을 잡으세요. 이쪽 관절이나 이 골반 관절이나 이쪽에 있는 그립을 이렇게 잡으세요. 이거나 이거 잡으시면 돼요. 둘 중에 하나 잡으세요. 그 다음 내 몸이 위에 있는 다리 여기 누를 거예요. 여기 바깥쪽을 누르세요. 이, 여기 누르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무릎이 여기 돼 있으면 안 되고 여기를 덮어야 돼요. 이렇게 덮어서 무릎끼리 만나게 몸으로 여기 눌러줘요. 누르면 발끝이 열려요. 이렇게.
몸을 여기를 누르면 내 허벅지가 사이, 종아리 사이에 껴있기 때문에 발끝이 열려요. 여기를 누르면. 여기를 안 누르면 이게 안 열립니다. 그래서 여기 갖다 대고 몸이 앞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옆통수, 이 오른쪽 옆통수가 이 어깨 여기 갖다 대요. 이렇게 이렇게 갖다 대요. 그리고 왼손은 멱살을 잡는데 이 손이 내 알통을 막아낸다고 이렇게 안 잡혀요. 또 잡아도, 잡더라도 밀어서 뜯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손을 안으로 들어와서 중간을 잡아요. 이렇게. 좀 밀어보세요. 안 밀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머리 여기다 갖다 대. 그 다음 원상복귀. 그 다음 내가 오른쪽 배를 누르면서 오른발이 이 무릎에서 발목 쪽으로 다리를 쭉 뻗어줘요. 이 오른발이 이 무릎에서 발목 쪽으로 뻗으면서 눌러야 돼요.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돼요. 그러면 다리 끝이 열립니다. 무릎이 가까이 가면서 이렇게. 그 다음 일로 이쪽으로 가요. 내 몸을 이 무릎을 이쪽으로 떨어뜨리 밀어줘. 이렇게. 그러면 더 세게 열려요. 이제 오른발이 이 다리를 끌고 이쪽으로 가. 얼굴 쪽으로. 이렇게 계속 벌리고 가요. 이렇게 끌고 가. 끌고 갔죠? 이 상태에서 뒤꿈치 들고 위로 포개면 바로 빠집니다. 엉덩이 대고 다시 처음 우리 했던 것처럼 이렇게 밀어주고 열고 간 다음 이 어깨를 몸으로 이렇게 눌러주면서 사이드. 그러면 폐가 확 눌리고 이분 대부분 힘들어. 몸에 막 힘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이분이 힘들 거예요. 저는 그냥 몸으로 체중으로 눌러주면 돼요. 여기 끝이나 여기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돼요. 근데 키 큰 사람한테는 여기 하시는 게 좋아요. 나보다 키가 큰 사람. 나랑 비슷하면 여기. 나보다 장신이야. 나보다 커. 그럼 여기다. 나보다 더 키가 큰 사람. 여기다 하면 돼요. 저 친구랑 할 때 다 여기다 해요. <laughs> 이해했죠? 어떤 건지, 어떤 느낌인지. 친구랑 할 때 여기 하고, 현석이랑 하면 여기다 해요. <laughs> 저는 여기다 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잡고, 여기 잡으면 손으로 밀어내니까 뜯기니까 손 막아. 돌려가지고 이 중간 잡아요. 명치라인. 나 머리 갖다 대고, 오른발을 발목 쪽으로 스포를 하면서 오른쪽 옆구리를 눌러줘, 이렇게. 그 다음 이 오른발로 상대방 발목을 얼굴을 끌고 가. 그 다음 뒤꿈치 들고 빼면 발 빠집니다. 다시. 여기 와서 뒤꿈치 돌고 이렇게 돌리면 바로 빠집니다. 자, 뒤로 밀면 여기 오고 열고 가슴으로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서 자, 이거 시작. 이 위에 있는 다리를 가슴 쪽으로 허벅지를 바짝 당겨가지고 제가 여기 와서 사이드 컨트롤 하는 거를 knee shield로 이렇게 막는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으면 옆구리, 그러니까 전진이 안 돼요. 그러면 이분이 엉덩이 빼면서 무릎 꿇고 여기 무릎 꿇고 그랩이 이렇게 해서 다시 가드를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죠. 이렇게 하면.
그래서 상대방이 그랜비로를 못하게 나는 gator roll을 할 거예요. <laughs> 여기까지 와요. 이렇게 똑같이 crazy dog으로 이렇게 와요. 머리 받고 끌고 오다가 와이퍼 해주고 오는데 상대방이 knee shield가 깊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깊게. 그러면 이 그립을 위쪽 그립을 잡아요. 이 아래쪽에서 위를 잡아. 위를 잡아주고 여기 보시면 여기에 보자기처럼 여기, 여기 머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머리 집어서요. 그리고 이 손을 내 머리 위로 이렇게 위로 올려야 돼. 목 앞에 대면 안 돼요. 머리 위로 이렇게. 이걸 이렇게 해서 머리가 여기 들어가야 돼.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머리 위로. 이렇게 오른손은 오른손은 어깨하고 옆구리가 여기 흘러내리면서 이 무릎을 땅에 대게 하고 내 몸통이 이 허벅지 앞에 돌아야 돼요. 이 골반 밑으로 뚝 떨어지면 안 돼요. 이 등 뒤로 떨어지지 않고 여기에서 돈 다음 무릎 꺾기예요. 여기서 보세요. 이제 오른손을 이렇게 빼. 그 다음 여기서 허벅지에 돌아. 이거는 당기고 그 다음 여기서 돌려서 삼백육십 도 다 돌면 그때부터 무릎 꺾기에 여기 왔어. 그러면 상대방이 모르는 죠 무릎을 꿇으면서 여기에서 선택을 할 거야. 나를 마주보면 사이드 컨트롤. 도망가려고 하면 가슴을 밀어주면서 back mount. 밀어주면서 crazy dog 가서 밑에 거 잡았죠 우리. 그다음 머리 가고 끌고 가다가 와이퍼 해줬는데 상대방이 와. 그 다음에 윗 그립을 잡고 위쪽 칼라 그립을 잡아주고 오른쪽 손이 바깥으로 나오면서 이 손이 이쪽으로 나오면서 허벅지에서 회전, 이 등 뒤로 떨어지지 말고 힙을 들어주고 회전하면서 왼손을 당기고 왼손을 당기고 무릎 꺾기. 여기서 지금 보시면 내가 살짝 가슴 위쪽에 타 있어. 그래서 눌러주면 돼. 터틀 힘들죠? 그래서 상대방이 오면 그대로 받으면 되고, 그래도 도망가면 밀면서 back mount 준비하시면 돼요. 쉽죠? 자, 이거 한번 시작. 여기에서 이분이 손 짚고 일어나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아서 턱 앞에 갖다 대요. 그리고 이렇게 그대로 놓고 이 자켓 놓고 바로 넣어요. 바로 <laughs> 이렇게 바로 넣어요. 이렇게 놓고 뒤에 갖다 대. 그다음 오른쪽 팔, 왼손은 누르고 오른쪽 팔 들어 올려야 돼요. 이렇게. 자, 제가 한번 보세요. 여기 앞으로 다 그대로 가요. 어렵지 않죠? <laughs> 이 라인이 지금 이 모서리가 이쪽 경동맥에 가. 나 왼손은 누를 거예요. 나 오른쪽 팔을 세우면 이거 한번 시작할게요. 시작. 이렇게 일어나고 쉴드가 이렇게, 이렇게 와요. 이렇게 이렇게 왔을 때 그러면 몸을 상대방한테 기대요. 여기서 이렇게 상대방한테 이렇게 기대. 밀리면 안 됩니다. 상대방한테 이렇게 기대. 기대고 여기서 보시면 오른쪽 어깨가 해요. 오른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가 여기를 눌러요. 이렇게 누르거나 아니면 여기 팔꿈치 뒤를 이렇게 밀어내거나. 이게 오른쪽 어깨가. 네?
이렇게 얘기하거나, 그죠? 그러면 힘을 못 써. 또는 팔꿈치 뒤를 어때요? 힘 못 써야죠. 이렇게 허리 잡고 살짝 밀어주면 팔꿈치 매스 오죠. 이렇게 팔꿈치 매스 와. 이게 이 오른손은 여기 대기, 등 뒤에 대기. 손목을 당기면 팔꿈치 때문에 콤파스처럼 돌아요. 그죠? 이렇게. 그죠? 이제 오른손으로 이 손목에 팔짱을 껴. 오른쪽 어깨로 밀 때 머리를 여기다 대. 얼굴 앞에. 손 짚고 머리를 이렇게 눌러주면 돼. 그 다음 엉덩이에 살짝 살짝 올리면 여기 니, knee cut knee slide도 잘 됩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저쪽으로 죽었기 때문에 코가 다 죽었기 때문에 잘 됩니다. 그 다음 머리 받고 오른발까지 넘어가면 여기서부터 무릎을 꿇어주면서 배를 내밀면 일어날 수 있어요. 압박 세죠? 이러고 있으면 도망가. 이렇게 다시 <laughs> 배로 밀면, 배로 무릎을, 무릎을 벌리면서 배로 밀어주면 압박이 세요. 어때요? 이렇게 힘 세죠? 자, 여기 그래도 다리 스위치하면서 무릎 꿇으면 오른쪽 어깨 누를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남북 돌아. 그다음 여기 손 당기면서 컬 해주면서 팔꿈치 잡고 오른쪽 무릎이 어깨 누르고 있는 척추 라인 쪽 등을 눌러요. 오른쪽 무릎이 왼발 얼굴 걸어주면 면 바로 armbar. 이렇게 armbar 뽑힙니다. 바로. 고통스러울 거예요. 이게. 해야죠. 어깨로 이렇게 올라타서 누르거나 어때요? 힘 못 쓰죠. 그다음 이렇게 밀어주거나 그러면 이게 힘을 못 써요. 어때요? 그죠? 힘을 못 써요. 기, 기대 살짝 더 기대면 어때요? 무너지죠. 허리 대기. 그 다음 이 손, 손을 팔짱 끼고 놔. 그다음 이거 짚고 오른쪽 어깨로 여기를 밀면서 머리가 여기 얼굴 앞에. 어때요? 그 다음 엉덩이 knee slide. 머리 받고 오른발부터 하나 둘 더하기 포지션 가서 무릎 벌리고 아래쪽으로 밀어주면 돼요. 터트하면 오른쪽 어깨로 가요. 오른쪽 어깨로 스위치하면서 남북 돌고 팔 당기면서 좀 더 이거 컬 해주면서 여기 잡으면 돼요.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 대고 있는 데다가 오른쪽 무릎을 갖다 대고 왼발에 얼굴 걸어주면 돼요. 그래서 딱 조이면 돼요. 여기만 가도 아프죠? 여기. 그죠? 이제 <laughs> 이렇게 안봐. 이거 한번 시작! 왼다리 슬로우 모션.